술박물관입니다. 맷돌, 돌확, 어레미, 누룩에 대해 나오는군요. 누룩틀, 함지, 절구, 누룩 빚기, 밑술 재료, 삼태기, 희, 옥되말, 고두밥. 와, 전통주 빚기의 실제 절차입니다. 맷돌로 갈고 누룩 치대고 누룩 디리기, 쌀 씻고 고두밥 찌고 치대고 발효, 청주 뜨기, 막걸리 거르기, 소주 내리기, 시음, 독 덮개, 용수. 아, 저거 그건데. 술채와 채다리, 소주꼬리, 소주 내리기, 전통술의 분류, 청주, 탁주, 소주. 아, 신선주, 국화주, 양주, 복분자, 제주도술, 머루술, 나주배, 술 빚는 횟수, 전통주 종류, 복분자, 1차, 국향, 와, 해녀, 칠선주. 와, 술병이 되게 예쁘네요.
잘 만들었다. 다 잘 만들었다, 근데.
옥로주, 귀엽네.
귀엽다.
<laughs> 진로수주,
기념주도 있어. 형아, 화장실.
미륵사지. 우와, 이거 금산인삼주, 이강주, 문배주, 옥선주, 아, 증류주입니다. 이건 안동소주. <gasps> 되게 맛있고 독한데. 대영배, 소주 내리는 그런 겁니다. 와, 솔송주, 화요, 한산소곡주, 가야고광주, 보해주조, 국순당, 제주샘, 마상배, 배상면주가 산삼주. 와, 민속주입니다. 인삼주, 약주, 고량주. 여기는 청주, 대나무술, 인삼주, 아, 잔, 오가피술, 산수유, 석류, 오디, 머루, 매실주, 복분자주. 막걸리도 있고, 이거는 아, 진짜 종류가 엄청났네요. 시인 이태백, 술에 관한 시. 향음주례, 우리나라의 전통주도, 홍루대주, 주사거배, 유곽쟁홍, 우리나라 막걸리 라벨. 우와, 막걸리 라벨을 이렇게 다 화장실 가는 길에 이렇게 적어놨네요. 붙여놨네요. 전라도, 와, 강원도, 잔, 주전자, 우와, 소주잔, 양주잔, 언더락잔, 맥주잔. 맥주 광고네요. 주권, 술상표, 달력. 아, <laughs> 옛날 뭐 식당 같은 데서 많이 봤었는데. 어우, 막걸리 병이야 이게? 부채. 기념품이네요. 달력 1월, 2월, 3월, 4월, 5월, 6월, 7월, 8월, 9월, 10월. 남정임. 기억이 나네. 전라도술, 경상도술, 참, 경기도술. 여기는 충청도술, 인동주, 제주도 술입니다. 아, 술 양조장 전국에 다 있네요. 희석식 소주. 우리나라 10개 구단. 롯데 경월, 대선 주조, C1, 고베 하이트, 선양주조, 제주소주, 주한라산, 보해주조, 경북, 경남, 주진로, 과일향 소주, 수출용 소주네요. 오, 희석식 소주, 위스키, 국산 양주 맥주입니다. 와, 맥주 엄청나네요. 이거는 12지. 와, 멋지다. 와인. 북한술, 중국술, 일본술, 리큐르, 진, 럼, 보드카, 테킬라, 브랜디, 알마냐, 꼬냑, 재팬 위스키, 아이리시 와인입니다. 와, 오프너, 미니어처. 와, 완전 귀엽네요. Canadian, American, 스코치. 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꼬냑. 와, 술병 장난 아닌데? 도자기, 민속주. 와, 소주.
제주 세계술박물관 강추입니다.